이천이십일 년이 가기 전에 돌아왔고요. 저 진짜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대구MBC 기상캐스터, HCN 부산방송, 집콕 프로젝트 MC, JTBC 리포터, HCN 매거진 아나운서 이렇게 포잡을 하고 있다. 올해 말도 내년 초에도 그냥 쭉 저와 함께하기 약속! 안녕하세요 여러분, 맑은 하긍입니다. 여러분, 저 돌아왔어요. <laughs> 네, 굉장히 민망하고요. 이제 제가 아직 이제 이런 격한 텐션을 되게 뻔뻔하게 천연덕스럽게 하기에는 저도 이제 양심이라는 게 조금 생겼나 봐요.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너는 무슨 일 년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니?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보는 이제 유튜브라고 하더라도 저처럼 이렇게 <laughs> 일 년에 한 번씩 오면 구독 취소하고, 저였으면 막 욕은 악플이고요. 욕 말고 이제 막 뭐라고 할 것 같습니다. 아니 도대체 너는 왜 일 년에 한 번씩 오냐? 할 거냐 말 거냐, 차라리 안 할 거면 안 기다리게 끝내라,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요. 그러신 분들은 다행히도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제 헬리코박터균 <laughs> 제균 이야기 두 번째를 굉장히 많은 분이 기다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 이렇게 다시 복귀 인사를 드리기 전에 제 헬리코박터균 제균기 이 탄은 먼저 미리 이제 올리면서 약간의 간을 한번 이렇게 살짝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과연 저를 아직도 기다리고 계실지, 어, 기분 좋게 맞이해 주실지를 약간 이렇게 조금, 저도 이제 눈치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일 년이 가기 전에 돌아왔고요. 저 진짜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이거를 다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저 진짜 할 말 많아요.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제 근황, 뭐 방송 이야기, 아니면은 뭐 제가 이제 또 자취도 하게 되고, 아무튼 뭐 좀 이제 예고편도 있고, 저 되게 건방지다, 그쵸? 늦게 와 주제. <laughs> 인가요? 여러분과 함께 이제 또 다이어리 얘기도 해야 되잖아요. 이천이십이 년이니까요. <laughs> 결론은 더 열심히 하겠다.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십사. 이렇게 또 인사 말씀 올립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려요. 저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근황 이야기 들으러 가보시죠. 같이 가요. 오늘도 맑은하긍. 저는 현재 포잡러로 살고 있고요. 지금 저는 경기도 광주에서 제가 살았잖아요. 경기도 광주가 아니라 대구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일 년 만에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런 생각 드시잖아요. 먼저 포잡러 어떤 뭐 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먼저 첫 번째, 저는 요즘에 대구 MBC 기상캐스터로 합격이 돼서 대구 엠비씨에서 매일마다 여러분께 날씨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소식, 대구 경북의 날씨를 매일 아침마다 알려드리는 비타민C 날씨 요정입니다. 비타민C가 뭐냐면 제가 대구 MBC 들어갈 때 이렇게 말하고 들어갔거든요. 저는 가장 대구 엠비씨의 비타민C 날씨 요정입니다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자주 요 제스처를 할 거예요. 어색해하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laughs> 아무튼 첫 번째, 대구 MBC 기상캐스터로 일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저 JTBC 시청자의회 리포터 하시는 거는 원래 다들 알고 계시죠? 제 브이로그도 한번 올렸었는데 그거는 꾸준히 계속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현대 에이치씨엔이죠. 이제는 HCN, HCN 부산 방송국에서 집콕 프로젝트라고 제가 진행자가 돼서 엠씨를 맡고 있습니다. <laughs> 한 달에 여섯 가지의 이야기가 가는데요. 주제는 정해져 있고요. 매회마다 이제 다른 경제 진행, 경제 전문가분들, 여러 이제 운동 전문가도 만났었고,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제가 대구에 내려오면서 운이 좋게 또 HCN 경북에서 어떻게 하다가 뉴스 아나운서를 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그냥 임시로 하는 거라서 어쨌든 직업이 네 개입니다. 그래서 HCN 경북 뉴스, HCN 매거진이죠. 거기 아나운서로 또 이제 경북 소식의 뉴스를 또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하, 저 맨날 백수로 돈 언제 벌지? 나 이대로 괜찮은 건가? 이러면서 방정맞게 맨날 주저만 떨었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네 가지씩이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엄청나게 순탄하고 굉장히 꽃길만 사르륵 걸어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제 노력한 결실이라고 할까요? 이게 맺어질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방송은 이렇게 네 가지 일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프리랜서로서 음, 다양한 행사 진행이나 아니면은 광고 촬영 등 등등등 여러 가지 부수입도 창출하는 프리랜서로 <laughs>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그래도 아직 제 가게 사정은 나아지지 않았으니까요. 너무 또 막 뭐야? 쟤 부자야? 이러면서 제게 선입견을 갖지 말아주세요. 저는 아직도 그저 일개미일 뿐이랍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제 매일 아침 일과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날씨를 하러 가고요. 그 다음에 JTBC 촬영이 있는 날은 끝나고 바로 서울역으로 올라가서 JTBC 촬영을 하고, 어쨌든 네 시까지 또 다시 이제 포항에 있어요. 경북방송이. 거기 가서 뉴스를 하고, 이렇게 약간 타이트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막 주변에서는 너 이렇게 살다가 진짜 부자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음, 방송계가 그렇다시피 후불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제 통장이 넉넉하진 않습니다. 열심히 일은 하고 있는데 <laughs> 통장이 휑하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전해드릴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대구에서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자취생의 로망이죠. 이제 서른이 되면서 <laughs> 자취를 했... 아, 아직 이제 만으로 스물아홉, 스물아홉. 오늘의 집 이제 약간 골드 회원처럼 됐어요. 알게 모르게 자꾸 구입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택배산을 쌓았던 그 일부터 해서 그런 집 구하기, 뭔가 집 꾸미기 꿀팁, 혼자 자취할 때 필요한 아이템들, 이런 것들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제가 이름도 바꿨어요, 그동안. 이름은 똑같이 유하경 그대로인데 한자, 하경의 한자를 바꿨는데 요거 요것도 또 할 말이 엄청 많다 이거죠. 그 얘기도 또 전해드릴게요. 또 그거 말고도 뭐 진짜 저 진짜 다사다난했거든요. 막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일이 너한테만 일어나니 싶을 만큼 다양한 일이 있었는데 그 이야기들도 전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뷰티하면서 뭐 제가 머리를 붙였다가 뗐다가 <laughs> 이랬던 이야기도 전해드릴 거고요. 혼자서 자기관리 꿀팁이나 또 이제 곧 이천이십일 년이 또 끝나니까 그때 또 제 다이어리 보셔야죠. 여러분 저랑 같이 다이어리 골라서 또 꾸준한 계획도 세워봅시다. 아, 그리고 아나운서 지망생, 기상캐스터 지망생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아카데미 추천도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나씩 풀어볼 예정입니다. 브이로그로 방송국에서 제가 어떻게 일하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걸 하는지도 자세히 구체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간략하게 저는 지금 대구MBC 기상캐스터, HCN 부산방송 집콕 프로젝트 MC, JTBC 리포터, HCN 경북방송에서 HCN 매거진 아나운서 이렇게 포잡을 하고 있다. 그리고 프리랜서기 때문에 다양한 행사와 진행 같은 것도 곁들여서 하고 있다. 요 얘기를 먼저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길어졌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끼야! 막 이런 귀여운 척이나 뭔가를 <laughs> 그거는 면역력이 조금 떨어졌어요. 그런 거는. 비타민C 날씨 요정입니다. 하지만 말은 여전히 많습니다. 저와 함께 많은 이야기 나눠보고 <laughs> 소통해요, 여러분. 제가 진짜 이번에는 꾸준히 찾아올게요. 다양한 이야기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디엠 보내주셔도 좋고요. 제 인스타그램 여기 아이디도 여기다 띄워드릴 거예요. 편집자님 부탁드려요. <laughs> 그리고 제 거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고요. 얼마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봐 주세요. 이제는 뭔가 완전한 준비생의 입장에서 조금 현직에 가까워졌고, 현직이죠? 네, 현직의 마인드로서 여러분들께 제 노하우나 꿀팁 이런 거를 조금 전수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올해 말도 내년 초에도 그냥 쭉 저와 함께하기 약속! 여러분, <laughs> 그러면 저는 다음에 재미있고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